지금 우리 수업 페이지에 올려둔 그 압축 파일 다운로드해서 압축을 푸시면 폴더가 세 개가 있을 거예요. 영 번, 일 번, 이 번 있을 겁니다. 걔네들 순서대로 지금 제가 소개하는 방식대로 살짝 진행하면 아마도 빠르면 삼십 분, 뭐 길어야 한 시간 안에 여러분이 환경 구성을 끝을 내실 수가 있게 일단 준비를 해놨어요. 그래서 오늘 해두는 게 아마 제일 편할 겁니다. 이걸 좀 귀찮아서 오늘 안 하면 다음 주에도 안 하고 중간고사 때나 저 좀 봐주세요 하고 손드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. 아무튼 별거 아니니까 같이 한번 진행해 봅시다. 그래서 지금 음, 별도로 올려놓은 그 슬라이드 같이 한번 구경하면서 차근차근 진행해 볼게요. 자, 그래서 요번에는 제가 파이썬 쓰는 수업도 담당하고 있고, 우린 일 학기 때 했었죠. 그 다음에 C 사용하는 수업, 그 다음에 C 플러스 플러스라는 또 다른 제삼의 프로그래밍 언어를 쓰는 수업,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있는데, 그 중에 파이썬이 아닌 C나 C 플러스 플러스를 쓰는 친구들을 위해 이 Visual Studio인가 뭔가를 설치하는 방법을 소개하는 수업 자료를 만들어서 공용으로 지금 쓰고 있다 봐주시면 좋겠어요. 아무튼 그렇고, 자, 이거 살짝 여러분 유의해 주세요. 그 Visual Studio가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는데 브이에스 Code라고 부르는, 그래서 약간 푸르딩딩한 뫼비우스의 띠 같은 아이콘이 있는 Visual Studio Code라는 친구는 우리가 지금 우리 수업에서 쓰려는 거랑은 약간 다른 친구입니다. 그래서 걔가 깔려있다, 안심하시면 안 돼요. 걔는 우리 수업에선 쓰지 않을 거예요. 대신에 코드라는 게 안 붙어 있는 Visual Studio를 쉽게 설치하실 수 있게 제가 미리 파일을 준비를 해서 압축해서 올려놨으니까 그거 다운로드 하시면 이미 내 컴퓨터에 Visual Studio Code가 깔려있다 하더라도 걔랑 전혀 상관없이 Visual Studio 그냥 버전을 오늘 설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건 조금 신경 써주시면 좋겠고, 그리고 그 Visual Studio라는 게 이미 설치되어 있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. 만약 그렇다면 조금 있다가 음, 그 친구들이 먼저 수행해 둬야 되는 작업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게요. 지금 처음 설치하는 친구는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Visual Studio라는 거를 우리 반 수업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용도로 개조를 하기 위한 소위 뭐 설정 파일 같은 거를 음, 역시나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 설정들을 내가 지금 내 노트북에 준비해 놓은 Visual Studio에 입히는 방법, 적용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게요. 아무튼 압축 잘 풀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음, 자, 일단 영 번 폴더 열어보시면 파일이 두 개가 보일 거예요. 그래서 같이 보여드릴게요. 요 브이에스 설치 누르시면 점 exe 파일 하나랑 그 다음에 이 파일을 우클릭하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 주세요 라는 이름의 파일이 있어요. 그래서 요 한국말로 돼 있는 요 친구를 우클릭하시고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눌러주시면 이제 저한테 진짜 실행할 거냐 물어볼 거고, 이런 식으로 한국말로 Visual Studio 설치를 시작합니다 하고 깜빡깜빡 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처음 설치하는 친구는 여기서 삼십 분 정도가 걸릴 수 있어요. 저는 치사하게도 집에서 미리 설치를 해왔기 때문에 지금 일 분도 안 돼서 끝이 났는데, 만약에 설치가 정상적으로 끝났다라면 지금처럼 음, 정상 종료됐습니다라고 얘기하고 여기서 시키는 대로 시작 메뉴 윈도우 키 누른 다음에 비주 정도 누르면 Visual Studio 이공이이라는 항목이 뜰 겁니다. 검색창에 잡힐 거예요. 그래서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조금 이따 도와드릴게요. 아무튼 조금 기다려주시면 좋겠고, 나 이미 Visual Studio 설치돼 있다는 친구는 업데이트를 먼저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Visual Studio가 이미 설치돼 있다, 나 그래서 이미 이공이이 이게 보인다 라면 Visual Studio I 정도까지 치면 Visual Studio Installer라는 친구가 같이 설치가 돼 있을 겁니다. 얘를 눌러주시면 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Visual Studio들의 버전이라든가 등등을 목록으로 보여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어쩌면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수정 시작 자세히 대신에 업데이트 방패 모양 버튼이 지금 보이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 친구들은 방금 전 그 영 번 폴더에서 우클릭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기 전에 일단 업데이트를 먼저 클릭을 해서 지금 깔려있는 내 노트북에 이미 깔려 있었던 Visual Studio를 최신 버전으로 먼저 맞춰 두신 다음에 방금 전 얘기했던 영 번 어쩌고 우클릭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아무튼 요거를 오늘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게 정상 종료됐습니다라고 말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, 혹시나 이게 오류 코드 일 번입니다라고 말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오류 코드 일 번이라고 말하는 친구들은 보통은 아까 Visual Studio를 이전에 설치를 했었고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경우에는 오류 코드 일 번이 뜰 가능성이 있어요. 그거 말고 팔천 번대, 구천 번대 뭐 여러 가지 오류가 있기는 한데, 아무튼 간에 자, 처음 설치하는데 삼십 분 걸리고 딱 봤더니 오류 코드가 삼천 번대가 떴다 라면 삼천 번대는 보통은 설치는 성공했다라는 뜻이에요. 그렇긴 한데 이제 윈도우 업데이트를 겸사겸사 진행을 해서 Visual Studio 제대로 쓰려면 컴퓨터를 다시 시작해 주세요. 그 다음부터 써주세요와 같은 안내 메시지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재부팅을 한번 하시고, 그 있잖아요. 시작 메뉴 누른 다음에 요거 한 다음에 다시 시작 누르면 되죠. 그거를 써서 재부팅을 한번 한 다음에 요 뒷슬라이드 내용으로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오늘 오전에도 살짝 발견한 건데, 이게 한글 윈도우가 아니라 영어 윈도우 아니면 다른 나라 말 윈도우를 쓰는 친구들은 어쩌면 이 까만색 창에 한국말이 제대로 뜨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집에서 혼자 영상 보고 진행하는데 뭔가 한국말이 잘 안 뜬다라면 그냥 다음 수업 시간에 들고 오시면 제가 봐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만약에 설치가 잘 됐다, 그래서 삼공일공 오류 메시지 떠서 재부팅까지 했다라면 요 윈도우 키 누른 다음에 브이아이 정도 치시면 Visual Studio 이천이십이라는 항목이 보일 겁니다. 그래서 이 친구 골라주시고 음, 우리 자주 쓸 거니까 옆에 있는 작업 표시줄에 고정 눌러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작업 표시줄에 이 보라색 아이콘이 딱 달라붙어 있게 그렇게 세팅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처음으로 누르시면 아마도 이제 로그인 하라는 메시지가 뜰 거예요. 로그인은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그 있잖아요. 라이트 모드 쓸 거냐 다크 모드 쓸 거냐 그런 거 물어보는 창이 또 뜰 거예요. 자, 우리는 제가 미리 준비해둔 세팅을 나중에 덮어쓰기를 할 거기 때문에 그 모드, 다크 모드 그런 건 아무거나 고르신 다음에 다음 다음에서 넘겨주시면 돼요. 그렇게 한다라면 대충 이런 느낌의 시작이라고 오른쪽에 있고 버튼 몇 개가 있는 조그만한 창이 보일 겁니다. 이게 보이면 일단은 영 번 단계는 끝났다라 봐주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요 허연색 창을 구경한 친구들은 요 시작 보면 뭐 별의별 게 있는데 얘네들 다 무시하고 맨 밑에 가장 조그맣게 있는 코드를 사용하지 않고 계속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제 저는 지금 파란색 창 뜨는데 여러분은 까만색 등등 아까 맨 처음에 고른 그 테마에 맞는 색깔로 텅텅 비어있는 창 하나가 뜰 겁니다. 그 우리 아이들 할 때는 커서 깜빡거리고 꺽쇠 세 개 보이고 그런 최소한의 서비스를 제공했는데 얘는 그거조차도 없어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는 영 번을 진행한 셈이고 그 다음에 일 번 폴더를 준비를 해주세요. 수업용 설정 적용 요거를 준비를 해주세요. 열어보시면 이제 수업용 for class 점 어쩌고저쩌고 엄청 긴 이름의 파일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얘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바탕화면에 압축을 풀어놨고 여러분 컴퓨터에 어디에 지금 들어가 있는 살짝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위에 지금 이런 위치에 있다라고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를 확인한 채로 Visual Studio로 가셔서 도구에 설정 가져오기 및 내보내기 하고, 그럼 이제 가져오기 할 거냐 내보내기 할 거냐, 우린 가져오기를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현재 세팅을 백업을 할 거냐, 보통은 안 해도 될 거예요. 근데 원한다면 하시면 되고 저는 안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찾아보기를 누르신 다음에 우리 지금 바탕화면에 다운로드 해놨죠? 요 일 번 폴더 안에 있는 요 방금 전 우리가 확인했던 그 친구를 골라주세요. 저는 지금 바탕화면에 있어서 쉽게 찾았는데 여러분이 지금 바탕화면에 있는 게 아니다라면 이 친구 주소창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얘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클릭하고 엔터를 치시면 바로 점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
그렇게 하면 바로 이 파일이 보일 거예요. 그래서 얘를 골라주세요. 그 다음에 다음 누르고 어느 거 가져오시겠습니까? 굳이 딴 거 선택하지 말고 바로 그냥 마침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닫기 버튼 누르시면 원래 검은색이라 하더라도 지금 여러분이 앞에서 보는 거랑 동등한 느낌의 퍼렁색 창으로 바뀔 거고, 왼쪽, 오른쪽, 아래에 이런저런 뭐 오류 목록, 출력, 그 다음에 도구 상자, 그 다음에 뭐 솔루션 탐색기 이런 느낌으로 각각의 메뉴들이 앞에서 보이는 거랑 동등한 위치에 동등한 애들이 배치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눈에 보이는 것만 바뀌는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중간중간에 단축키 뭐 예를 들면 컨트롤 에프 사 누르세요 라고 얘기를 할 건데, 음, 그런 말 그대로 프로그램 시작하기 위한 단축키라든가 그런 것들도 전부 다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우리 수업에서 저랑 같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버전으로 바뀌어 있는 채로 세팅이 끝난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얼마든지 나중에 다른 버전으로 바꾼다라든가 기존 거 백업하고 새 거 한번 찍먹해 본다든가 등등 하실 수 있으니까 뭔가 단축키가 내가 모르는 사이에 이것저것 바뀌는 것 같은 게 불안하다거나 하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는 파랑색 싫어요, 까만색이 좋아요 한다면 도구에 옵션 맨 밑에 거 누르시면 환경이라고 있을 건데 그 오른쪽 위에 색 테마를 어둡게, 밝게, 파랑 같은 걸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. 요건 여러분이 개인의 기호에 따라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확인 누르면 까만색으로 바뀐다든가 할 거예요. 저는 이제 프로젝터에 띄울 거니까 밝은 색으로, 파랑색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 하면 영 번, 일 번, 이 번 중에 일 번까지 끝이 나는 셈이에요. 그 다음에 이 번은 이제 조금 우리가 수작업을 해야 됩니다. 이 번 같은 경우는 음, 이게 이제 수업마다 압축 파일 하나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 snippet이라는 파일이 하나 들어있고 텍스트 파일이 하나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압축 파일 파일 이름은 지금 우리 여기 같은 경우는 수요일 오후반은 자료구조니까 그걸 의미하는 디에스로 스타트를 하고 있고, 다른 수업들은 다른 접두사를 지금 띄운 채로 압축 파일이 들어있을 겁니다. 그래서 요 두 파일을 내 컴퓨터에 내 문서 폴더 적절한 자리에다 넣는 게 목표예요. 그래서 그거를 직접 여러분이 찾아가실 수도 있긴 한데, 아무튼 요거 즐겨찾기 같은데 문서 폴더 있겠죠? 아니면 대놓고 여기다가 문서 적고 엔터키를 치시면 윈도우스 일레븐 같은 경우는 바로 띄워줍니다. 요 문서 폴더에 Visual Studio 이공이이 폴더가 아마 보일 거예요. 이게 안 보인다? 그러면 여러분 지금 Visual Studio 설치를 했는데 아직 처음 켜는 걸 안 한 경우에는 이 폴더가 아직 없을 수도 있어요.
그래서 Visual Studio 켜고 방금 전에 얘기했던 그 일 번 폴더에 있는 설정 덮어쓰기 하는 것 같이 하면 그거 내가 마우스로 누르는 동안 이 폴더를 뒤에서 만들어 줄 겁니다. 그다음 얘 엔터키 치면 이제 폴더가 하나가 보일 수가 있고 저처럼 세 개, 네 개가 보일 수도 있는데 아마도 대부분 친구들은 요 templates라는 폴더는 지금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code snippets 요거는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templates는 아마도 보통은 다 보일 거고 templates 안에 있는 project templates를 열어보시면 여기에 이제 무슨 막 C++ 등등이 있어요. 이 폴더에다가 각각 과목에 맞는 이 압축 파일을 여기다가 옮겨주시기만 하면 돼요. 저는 네 개를 하고 있으니까 이미 네 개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옮겨주시기만 하면 설치가 끝나요. 그 다음에 C를 쓰는 수업들 같은 경우는 조금 이따가 소개를 해드릴게요. C를 쓰는 수업들 같은 경우는 요 snippet이라는 파일을 다른 곳에 옮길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조금 이따 소개를 해드릴게요. 만약에 요 code snippets 폴더가 그 문서의 Visual Studio 폴더에 있다라면 얘를 누르고 Visual C++ 누르신 다음에 My Code Snippets에다가 요거를 덮어쓰기 해서 넣어주시면 돼요. C 플러스 플러스를 쓰는 수업은 이걸 안 하셔도 됩니다. C 플러스 플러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자동 완성 기능 customize 하기 위한, 추가하기 위한 파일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어요. 이 Visual Studio에 C++ 코드 자동 완성 기능은 이미 들어있는데 문제는 이제 C 수업들에서 다룰 옛날 C용 자동 완성 기능은 안 들어있어요. 그래서 그게 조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C 수업 쓰는 친구들, 일 학년 친구들은 이거를 조금 있다가 옮겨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은 처음 설치한 친구들은 이게 Visual Studio 폴더에 templates 밖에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그거는 조금 있다가 음, 이 다음 작업까지 살짝 진행해 두시면 아마도 우리가 적당히 설명 듣는 사이에 Visual Studio가 몰래 만들어 줄 것 같아 보여요. 아무튼 저 파일 옮기는데 성공했다면 이게 지금 잘 들어가 있나 확인하기 위해서 파일 메뉴에 새로 만들기에 프로젝트를 골라주시면 그러면 지금 내 컴퓨터에 깔려 있는 Visual Studio를 써서 새로운 프로그램 만드는 다양한 방법들, 저는 이제 회사 일도 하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Visual Studio보다 더 많은 게 들어있긴 한데 아무튼 내가 방금 전에 압축 파일을 옮겼다라면 이런 식으로 검색창 맨 위에 그 압축 파일 제목이 뜰 거예요. 만약에 안 뜬다라면 요 검색창에다가 우리 과목명 한 다음에 underscore 정도 하면 띄워줄 겁니다. 이런 식으로.
그래서 요거를 자기 수업에 맞는 걸 골라주시고, 그다음에 조금 기다리면 이런 식으로 새로운 C 프로그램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 이름, 프로그램 이름을 고르도록 돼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 Visual Studio가 숫자를 자동으로 매겨줍니다. 지금 우리가 처음으로 만드는 거라서 일을 뒤에다 붙여줬어요. 이걸 이제 매 주마다 하나씩 새로 만든다 치면 저 다음에는 이, 삼, 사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숫자를 매겨줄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 주차니까 일 마련해둔 그대로 쓴다 치고, 혹시나 여기 체크박스 체크 안 돼 있다면 얘를 한번 체크를 하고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고 있습니다. 만들었습니다. 라고 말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오른쪽에 솔루션 탐색기에 소스 파일 폴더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C 코드 등등을 적기 위한 기본적인 파일이 동봉되어 있는 채로 스타트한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제 다음 시간부터 새로운 C 코드 이것저것들 적어놓고 나중에 이제 단축키 눌러가지고 나의 첫 C 프로그램 실행 한번 해보고 등등을 할 수 있게 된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문서 폴더로 돌아오시면 지금쯤이면 이제 이 코드 어쩌고 폴더가 아마 있을 겁니다. 여기다가 방금 전 준비해놨던 요 음, for class 점 snippet 파일을 옮겨주시면 돼요. 여기까지 하면 환경 구성이 끝납니다. 자, 요 snippet 어쩌고는 그 C를 쓰는 수업들에만 준비가 돼 있어요. 우리 이제 수요일반 친구들, C 플러스 플러스 쓰는 친구들은 요거를 따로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다. C 플러스 플러스용 자동 완성 기능은 이미 Visual Studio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여기까지 하면 환경 구성이 끝납니다. 집에서 준비하다가 잘 안 되면 다음 시간에 시간 조금 내서 추가로 봐드릴 테니까 집에서 하다가 오류 코드 이상한 거 나왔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조금 기다렸다가 노트북 들고 다음 시간에 와서 도움 받아가시면 될 거예요. 딱 한 번만 잘 동작하면 한 학기 동안 편하게 기말고사 시험 공부할 때까지 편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촬영은 이 정도로 해두고 당신.